오늘 여섯 시까지만 한다는데 약간 사설이 길었어요. 그건 죄송하게 생각해요. 공부는 공부답게 해야 되거든요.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여러분이 이해도에 따라 알아듣는다 상관하지 않고 달려가 볼게요. 이해할 것이라고 가정하고 추정하고. 이렇게 좀 전에 자격 조건이니까 신통존자의 자격 조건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신액이 끼어야 되고, 두 번째 Y자 빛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앞생에서는 몸공부 시대가 있었거든. 신들의 생태계에서 새로운 신선하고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세련된 퓨전 스타일의 새로운 도법이 이미 도래했다고 담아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음공부도 우리 집에 오기 전에, 이 교육원에 오기 전에 몸공부 마음공부는 거의 다 했어요. 가장 세상에서 큰 마음공부가 고통입니다. 이거 징글징글하게 해봤잖아요. 마음공부 다 심장이 녹아내릴 만큼 고통을 받아봤다. 몸공부도 여러분 몸을 갖다 부려서 쓰는 사람은 거의 극히 이례적이에요. 다 몸을 모시고 살아요. 지금도 신주단지 모시듯이 조금만 불편하면 합의를 뿌고 눕혀버리고 달래주기 급급하다고. 그래서 몸공부도 할 만큼 해봤다니까. 달려가 볼게요. 세 번째, 이거 하는 시대가 지났다면 지금은 무슨 공부 시간이냐. 좀 전에 일부에서 적었던 신소사이어티, 실링, 신의 치유. 그러니까 하늘 땅이 다 병들었으니 다 뜯어고치자고. 마지막 남은 괴로, 신시주의의 신통으로. 그래서 신공부가 남았어요. 그런데 신공부 이러니까 밝을 신, 귀신 신자 아무렇게나 해석하세요. 새로울 신도 되거든. 그러니까 새로운 공부법이 나왔다. 이런 이상하고 달콤하고 부드럽고 그윽한 이런 새 하늘의 도법이 나왔다. 이렇게 해석할게요. 간단하게. 요래 있다면 요런 공부하지 말고 요거로 질러가는데 요렇게 앉아 있으면 요 꼬리뼈는 이마에 인당만이 가능해요. 그래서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에이포 용지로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 이거는 무가 코드고 신통 코드, 선도 코드일 때는 영매자 기능이 농후하고 도법이나 선도도 포함돼요. 선도는 무가 쪽하고 다 다 있으니까 도법하고 영능력이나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도 쪽이나 도법 코드 그리고 영성 쪽은 전부 다 여러분 안수기도 하는 거 이해하죠? 또 한창 때 여러분 이름만 대면 알만한 큰 기독교 종단에 그런 분들은 산 이름까지는 말 못해. 그거는 좀 결례고 도인들끼리. 그분들이 개벽 삼 세대들이거든. 지금 내가 내다는 대명을 떨치는 기독교 당회장님들. 그분들 심할 때는 스무 명에서 이백 명 눈으로 다 쓰러뜨려요. 그런 자리는 있다니까. 쪼매난 자리. 그 굉장히 재밌는 자리 있어요. 그리고 가슴은 요렇게 안 하고 요만한 주먹만한 게 세 개에서 다섯 개가 비친다고. 둥둥둥 또 주먹만한 플러스 알파입니다. 한 개. 그래서 대여섯 개, 여섯 개가 맥시멈이에요. 요거는 천도의 권능이라고. 요거 여러분들이 몰입과 몰두 잘하면 환으로 일 초 만에 뜹니다. 환, 뒤에 상 붙일게요. 환상입니다. 실상과 환상, 저 환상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진동하고 참진동을 구분 못한다고 종이 한 장 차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달려갈 때 요 있습니다. 요 두 개를, 이 텍스트를 두 개 다를 플러스 알파로 존중해주는 버전이 Y자 빛입니다. 이 Y자 빛이 왜 중요한데요? Y자 빛은 요까지는 제가 오픈해 드릴게요. 대자로 있을 때는 Y자가 없습니다. 대자로 누워 잘 때 이마를 하늘로 향하고. 다시 반복합니다. 허공자세인데 큰 대자 알죠? 안다 해주세요. 예. 새벽에 목 잠기고 허리 아프고 대자, 큰 대자로 누워있으면 백광과 블루광이 비치기만 한다고. 요만한 풍선만한 게 들어가고 나가는 법이 없다고. 다시 반복합니다. 이 빛 텍스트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잘 먹고 잘 살라고 여기 왔다면서요. 내숭 떨지 말고. 그러면 이 텍스트대로 진화를 해야 돼요. 진행이. 그러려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밤새도록. 요거는 입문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지만, 자네 니가 하나. 이게 흑돼지 나오고 그러지. 오늘 삼겹살 파티 있습니다. 다 드시고 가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두 가지 텍스트를 존중해 주되 요 분이 태어나기를, 여기에 한의사님도 앉아 계십니다. 실제로 현역으로 뛰고 있는 그분을 우리는 구원할 구자를 써서 구의통이라고 합니다. 우성님도 이 기운이에요. 구원할 구자를 씁니다. 구도할 때 구자를 안 쓰고. 그래서 구의통은 우리나라 이 땅에 양의와 한의사와 중의사만 딸 수 있는 코드예요. 타고나기를. 여기에 닿아버리면 Y자 빛을 무조건 확보해야 된다고. 어떻게 해요?
우리, 우리끼리 말로 선생님 나 시간도 없는데 뭐 붙일 시간도 없고 뭐 바로 질러갈 수 없습니까? 있습니다. 등록하세요. 이렇게. 등록을 안 해요. 등록하면 바로 질러갈 수 있다니까. 저는 제 말에 책임을 질게요. 그러면 요거 하는 척만 하고 지금 코드주 하고 있죠? 네. 요거 약손주 삼칠일만 딱 한두 번만 끌고 봅시다 하면 접점에서 턱 걸려요. Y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빛이 동동동동동동 떠서 비치기만 하는데 요렇게 감이 온다고. 그랬을 때 Y자는 옆으로 누워야만 왼쪽으로 비치는 버전이에요. 어느 쪽이라고요? 오늘 또 다 왼쪽으로 잔대. 오늘부터. 상관없어요. 한번 잡아요. Y자가 번개 같은 스피드로 섬광처럼 세카트로 에이포 용지만한 게 들어오는 게 먼저라 했습니까? 나가는 게 먼저라 했어요? 들어오는 게 먼저입니다. 스슥 스슥 이게 초스피드로 트로트 음률이 어때요? 짠짠짜라짜라라라란 이거 맞죠? 쿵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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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트로트 음률. 이것처럼 스스슥 스스슥 이게 고유의 율동적인 박자 리듬이 있다고. 스스슥 스스슥 이게 드라마틱하고 감동적으로 이게 먹고 이런 생각조차도 들지 않는 가운데 슥슥슥 슥슥슥 이게 된다고. 근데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되는, 이때 슥 소리 안 나던데 이런 소리는 아마 요게 우리끼리 말입니다. 새벽 타임만 요 시간을 주는 거예요. 천기누설. 왜요? 여러분들이 요거 한번 따라 읽어볼래요? 두 개가 있거든. 흑마하고 백마하고. 서양 사상사의 치유통입니다. 약손하고 어통 딸 때. 여러분 에녹 엘리야 이런 거 다 들어봤죠? 큰 제사장급이에요. 그러면 주몽의 드라마 여미을 들어봤죠? 부여의 실존 인물은 아니에요. 여미을이가 신녀급이라고. 아, 정정할게요. 여미을이가 제사장급이고 김유신을 짝사랑하는 그녀가 나옵니다. 말벨 때.
그분이 신관녀, 천관녀, 도관녀 똑같은 말인데 천관녀급은 아니에요. 신관녀라는 말이 어울릴 거예요. 내가 본 견해는. 그렇게 정리할게요. 정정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흑마하고 백마가 없는 신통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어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요 빛을 확보하고 혈이 열림과 동시에 여러분 코드적 당김이 있다고. 그 당김을 신압으로 가봅니다. 이 신압으로라는 말이 무슨 말이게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 공부의 단점과 장점이 있어요. 우리 공부는 오래 안 해도 돼요. 다 끝에서 천문까지 하는데 일 년만 잡아도 돼요. 대한민국에 정정할게요. 지구 땅덩어리 일 년 안에 쇼부치는 공부는 우리 노교가 가장 아름답고 빠릅니다. 일체가. 공부하는 방법에. 자, 다시 갈게요. 이 천마하고, 아, 흑마하고 백마가 있으면 요 흑마와 백마는 정해져 있어요. 신통을 텍스트를 딸 때. 요게 요 흑마하고 백마의 기운이 왜 필요하냐면 천신들의 에너지 때문에 그래요. 이걸 일종의 천기라고 하는데 천지 기운 줄임말이에요. 에너지가 접점을 타낼 때 필요해요. 이 세상 저 세상이 공간이 뒤틀려서 허물어질 때. 이게 업식이 녹는 순간인데 흑마는 그럼 누가 타고나냐고. 흑마를 태어날 때부터 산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들. 사주적으로. 그럼 백마는 용의 화신들. 요때 용의 화신, 중국의 뿌리 이런 거 아니에요. 황토인들 뿌리 이런 거 아니에요. 물의 기운을 타고났거나 산의 기운을 타고났거나 이 둘 중에 하나예요. 에너지는 태어날 때 이거 얼마나 쉬워요. 오십 대 오십인데. 그런데 나는 여기에 빠져 있을 수 있나요? 물하고 에너지가 빠져 있는 경우는 없고 섞여 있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빠진 사람은 없어요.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빠지면 물자리도 아니고 산자리는 두 개가 섞여 있다고. 그건 어떻게 표시나죠? 잘 때 명상을 하거나 촉이 밝을 때 꿈을 다 꾸면 산이 주로 나옵니까? 물이 자주 나옵니까? 여러분이 제일 잘 알아. 눈만 감으면 산이 나오는 거야. 꿈에 산을 저벅저벅 걸어가고 있고. 근데 섞여 있는 건 산속 깊은 곳에 소가 있어요. 소, 못. 거기에 저벅저벅 들어갔는데 물 한 개가 자옥. 여러분 몇 분이고?
물 한 개가 아니에요. 육신이 있는 자들이 업과 습을 담고 유체이탈이나 영체이탈을 하면 안개가 슥 뿌려주는 게 시공이 허물어지는 표시가 안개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앉아있죠? 붕 뜰 때 온 천지가 안개가 꽉 찬 스모그 현상이 여기에 눈을 뜨고 열로 봐도 열로 봐도 뒤로 봐도 꽉 차 있다고. 여러분 몸 갖고는 못 들어가는 경계므로 몸이 있음으로 해서 이 도구가 그릇이 공간이 열림으로 해서 일어나는 하나의 체험적 텍스트라고. 다시 갑니다. 그 안개가 비치기 이전에는 욕지기를 동반합니다. 강한 짜증과 막 이런 것들이 올라온다고. 업습이 제거돼야 되니까. 그것이 제거되고 난 뒤에 체험적 텍스트가 기다리고 있다고. 그 중에 하나가 담보따리예요. 반드시 척신들이 물러날 땐 보따리를 들고 갑니다. 새까만. 그리고 보따리 아니면 요 색을 메고. 그런데 조상님들도 있습니까? 천지백깔입니다. 여기에 지게 짝대기에 솥단지 메고 이불 메고 우글우글 떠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로 불러난 거거든. 또 다른 파장도 있을 수 있습니까? 천지백깔입니다. 이 천지백깔이는 많다라는 뜻이에요. 거기에 도법 코드도 있고 영성 코드도 있고 우글우글 드글드글 줄줄이 사탕이에요. 자꾸 닦다 보면 욕지기 다음에 담보따리 다음에 담보따리는 제일 센 놈이 나오는 거예요. 제일 센 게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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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으니까 끄트머리 기마 끝에서 툭 튕겨져 나가는 체험 현상. 조금 멀리 갔는데 이 공부 신소사이어티 실링, 힐링 아니에요. 실링. 신의 에너지로 빙의 플러스 어통. 여러분 말기 암 환자가 있다고 볼게요. 제가 거듭 얘기하면 여기 한의사 원장님도 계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 홍보 난 이런 거 몰라요. 할 줄도 그런 거는 건달들이 하는 짓 아니고 요 한의사 원장님이 있습니다. 침을 귀신침을 놓고 대한민국에 내가 노천 스승한테 사사받아가 어통 인가받아서 말기 암 환자 치료하는 한의사다. 저분 가만 놔두겠습니까? 우리끼리 말로 가만 놔두겠어요? 합법적인 의사 선생님인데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말기 암 환자를 치유가 아니고 한의사입니다. 치료하는 어통존자가 내 밑에서 나아가 내가 유튜브에 대고 떠드는데 말기 암 환자는 저분 찾아가세요. 가면 영적인 신통, 어통 행사를 할 거면 엘에이에 불려가고 캐나다 불 하겠죠. 네. 우리끼리 말로. 그러면 빙의 환자가 백억 버는데 빙의 빼주는데 저분은 얼마 벌어야 맞는 겁니까? 삼백억, 일 년에 오백억 계산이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끼리 말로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자니까. 일 분 쉴게요.